오랫동안 조용했던 한 게임 시리즈의 이름이 다시금 업계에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프로토타입 시리즈입니다. 2009년 첫 작품으로 등장해 강렬한 존재감을 남겼던 이 오픈월드 액션 게임이 무려 13년 만에 후속작 루머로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퍼지고 있는 프로토타입 3 개발설에 대해 지금까지 알려진 정보를 중심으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프로토타입은 2009년 레디컬 엔터테인먼트가 개발하고 액티비전이 배급한 오픈월드 액션 게임입니다. 주인공 알렉스 머서는 뉴욕시티를 배경으로 초인적인 힘과 변신 능력을 발휘하며 군대와 돌연변이 생물들을 상대하죠. 그는 원래 평범한 과학자였지만 치명적인 바이러스 블랙나이트에 감염된 후 괴생명체로 변모합니다. 이 블랙나이트 바이러스는 그의 몸을 초월적인 존재로 바꿨고 다른 사람이나 형태로 변신하는 shape shifting 능력을 부여했죠. 알렉스는 자신의 과거와 이 모든 혼란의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군대의 추격과 돌연변이들과의 전투 한가운데서 끊임없이 싸워나갑니다. 이런 설정은 단순한 액션을 넘어 몰입감 높은 스토리를 만들어냈고 게이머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건물을 뛰어넘고 적을 순식간에 제압하며 도시를 자신의 놀이터처럼 누비는 쾌감은 프로토타입만의 매력이었죠. 첫 작품은 비평적으로도 큰 호응을 얻었으며 상업적으로도 성공적이었습니다. 출시 첫 달에만 40만 장 이상이 판매되었고 3년 만에 전 세계적으로 200만 장을 돌파했죠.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제약 없는 파괴의 자유를 선사하는 게임으로 회자되었고 오픈월드 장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이런 성공 덕분에 2012년 프로토타입2가 출시되었지만 스토리와 캐릭터 선택에서 아쉬움을 남기며 상업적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결국 개발사 레디컬 엔터테인먼트는 어려움을 겪었고 시리즈의 명맥은 끊긴 채 오랜 세월 동안 조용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알렉스 머서의 강렬한 존재감과 독특한 게임 플레이는 여전히 많은 팬들의 가슴속에 뚜렷이 남아있죠. 그렇다면 이 전설적인 게임이 왜 지금 다시 화제가 되고 있는 걸까요? 모든 시작은 한 유저의 글에서 비롯됐습니다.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빅바이라는 닉네임을 쓰는 유저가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전하면서 팬들의 이목이 쏠리기 시작한 건데요. 그는 최근 액티비전이 주최한 포커스 그룹 조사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설문은 유거브라는 리서치 플랫폼을 통해 진행됐고 참가자에게는 비밀유지계약서에 서명하도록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설문 안에 무려 프로토타입 3에 관한 구체적인 항목이 포함돼 있었다는 겁니다. 빅바이는 해당 설문을 통해 차기작의 핵심 요소 몇 가지를 접하게 됐다고 주장했는데요. 그가 언급한 내용은 과연 어떤 것들이었을까요? 이번 루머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단연 알렉스 머서의 복귀입니다. 프로토타입 1의 주인공이자 시리즈의 상징과도 같은 인물이죠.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프로토타입 2에서는 제임스 헬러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알렉스 머서는 오히려 적대적인 인물로 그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원작 팬들 사이에서는 알렉스의 복귀를 바라는 목소리가 꾸준히 이어져 왔는데요. 이번 루머에 따르면 알렉스 머서가 다시 한번 조작 가능한 플레이어 캐릭터로 등장할 예정이며 뉴욕을 무대로 또다시 거침없는 활약을 펼친다고 전해졌습니다. 일각에서는 과연 그가 어떻게 다시 등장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도 제기되는데요. 스포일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말하자면 알렉스 머서는 단순한 인물이 아니라 블랙나이트 바이러스와 깊이 연결된 존재이기 때문에 설정상 복귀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의 귀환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라 프로토타입 시리즈 고유의 정체성과 세계관을 다시 세우는 중심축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루머는 그 자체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프로토타입 하면 떠오르는 배경 바로 뉴욕시티죠. 이번 루머에서도 이 상징적인 도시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전작 1편과 2편 모두 뉴욕을 무대로 삼았던 만큼 또다시 같은 배경이 언급된 건 새롭다기보단 오히려 익숙한 선택이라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주목할 점은 그 사이 무려 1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는 사실입니다. 기술도 발전했고 게임 트렌드도 크게 바뀌었죠. 만약 이번에 진짜로 새로운 작품이 나온다면 현대적 감각으로 재구성된 뉴욕은 그 자체로도 상당한 매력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시리즈의 정체성이라 할 수 있는 변신과 shape-shifting 시스템 역시 여전히 계승될 거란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특히 타인의 모습으로 변해 특정 구역에 침투하는 메커니즘이 더욱 강조됐다는 정보가 눈에 띄는데요. 이 요소들은 단순한 전투를 넘어서 전략적 플레이와 잠입 그리고 순간적인 폭발력까지 어우러지는 프로토타입 특유의 긴장감 있는 액션을 다시 기대하게 만듭니다. 적의 모습으로 잠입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정체를 드러내며 압도적인 힘으로 전장을 휩쓸어버리는 그 플레이. 프로토타입을 기억하는 팬이라면 잊지 못할 그 감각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내용은 공식 발표가 아닌 루머라는 점입니다. 해당 정보를 처음 전한 유저 빅바이는 액티비전의 설문조사에 참여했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실제 플레이 테스트가 아닌 기능 선호도 조사에 불과했습니다. 무엇보다 프로토타입 2 이후 시리즈는 13년 가까이 침묵을 이어왔습니다. 프로토타입 2가 전작에 비해 기대만큼 성과를 내지 못했고 개발사인 레디컬 엔터테인먼트는 구조조정을 거쳐 사실상 해체된 상태였죠. 다만 액티비전이 마이크로소프트 산하로 편입된 지금 기존 IP를 새롭게 활용할 가능성은 이전보다 높아졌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실제로 이와 비슷한 사례로 킬링 플로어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 시리즈 역시 개발사인 트립와이어가 과거 도산 직전까지 몰렸지만 엠브레이서 그룹에 인수된 뒤 안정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킬링 플로어 3를 통해 화려한 복귀를 준비 중입니다. 아직은 신중한 태도가 필요하지만 긴 시간 잠들어 있던 프로토타입이 다시 이야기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팬들에겐 충분히 반가운 신호일 수 있습니다. 프로토타입의 근본 주인공 알렉스 머서의 복귀, 최신 기술로 구현된 광활한 뉴욕을 배경으로 한 새로운 이야기, 그리고 변화무쌍한 변신과 강렬한 액션이 가미된 프로토타입만의 차별화된 게임 플레이까지 이 모든 요소가 현실화된다면 프로토타입이 다시 한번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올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이번 설문에서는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7 관련 정보도 함께 언급된 만큼 향후 해당 내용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프로토타입 루머도 마찬가지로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을 겁니다. 공식 발표 전까지는 조금 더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지만 팬들에게는 분명 반가운 움직임임에 틀림없습니다. 여러분은 프로토타입 3의 귀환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레벨 99였습니다.